오늘은 콩나물 무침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콩나물에다가 한 가지를 더 넣어서 해볼게요. 콩나물 요렇게 준비했고요. 바로 미나리입니다. 미나리를 다듬어 가지고 깨끗이 세척해 놨습니다. 이렇게 양념은 간단하지만 무쳐놓으면 아삭하니 너무 맛있어요. 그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채를 먼저 데쳐 주겠습니다. 펄펄 끓는 물에 소금 좀 넣고요. 콩나물은 이, 삼 분 정도 데쳐주시면 돼요. 뚜껑 닫고서 비린내 나지 않게 펄펄 끓으면 이, 삼 분 후에 이렇게 찬물에 빨리 건져줍니다. 물은 버리지 말고요. 요 물을 다시 끓여서 미나리 넣어서 십오 초 정도 데치는 수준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얼른 찬물에 건져주시면 돼요. 미나리, 콩나물을 찬물에 세척해서 이렇게 준비해서 예, 간단하게 무쳐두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 미나리 물기 싹 빼서요. 두 개를 이렇게 합쳐주세요. 그러면 그냥 콩나물 무침보다 미나리를 살짝 넣은 게 상큼하고 정말 맛있어요. 양념은 간단합니다. 우선 대파 반으로 갈라서 얇게 잘라주겠습니다. 여기에 대파 넣고요. 간은 국간장, 국간장, 국간장으로 간을 하고요. 뭐 다른 조미료를 안 넣으니까 참치액 한 스푼 넣겠습니다. 양념 뭐 이것뿐이에요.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서 여기에 참기름하고 통깨 바로 갈아서 넣어서 무치면 정말 싱싱하고 아삭아삭하니 무척 맛있어요. 특별한 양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야채 본연의 맛을 느끼시면 정말 좋죠. 건강한 반찬이에요. 이렇게 간이 좀 뱄으면 여기에 참기름으로 한 바퀴 돌려줄게요. 참기름 한 바퀴 돌리고 통깨는 볶아놓은 통깨를 바로, 음, 특히 나물 무칠 때는 바로 갈아서 넣으면 고소하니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즉시 갈아서 예, 넣어서 바로 조물조물하면 진짜 맛있는 나물이 돼요. 번거롭지도 않고 요거는 금방 해서 금방 먹을 수 있는 그런 나물이에요. 콩나물만 하는 것보다는 요새 미나리, 미나리 흔하거든요. 그리고 미나리가 맛있어요. 부족한 간은 꽃소금 조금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됐고요. 담아볼게요. 예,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